오늘은 상자를 하나 열었어요. 이 상자 안에는 제가 중고등학교 때 그렸던 만화들이 들어있어요. 이런 식의 진짜 만화책 만화입니다. MZ세대 여러분은 웹툰이 익숙하겠지만 저는 조금 옛날 사람이라서 이런 만화를 그리면서 시간을 보냈어요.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했던 것 같아요. 지금은 일로서 그림을 그리고 작업을 하고 있지만 이 당시에는 내가 하고 싶고 할 수 있는 일이 이거밖에 없었기 때문에 낮이고 밤이고 그림만 그렸거든요. 너무 순수하던 시절이지. 돌아갈 수 없어. 나는 이제 너무, 너무 때가 묻었어. <laughs> 너무 때가 묻었어. 더러워졌어. 그래서 이 오래된 상자를 왜 열어봤느냐 하면 힘을 내기 위해서 열어봤어요. <laughs> 뭔가를 창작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재미있게 할 때는 하지만 잘 안 될 때도 많아요. 너무 안 될 때는 어디에 갇힌 것 같아요. 줄 찍 긋는 것조차 힘들 때가 있어요. 아무것도 만들어낼 수 없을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요즘 약간 그런 시기가 온 것 같아서 다시 마음을 다잡는 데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것들을 꺼내봤습니다. 공유하는 것도 재밌을지는 모르겠어. 나는 창피하지만 보는 사람 재밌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열어보기로 했습니다. 내용이 아주 유치찬란해요. 읽을 수가 없어. 너무 쪽팔려. 중딩의 마음이란 이런 것일까? 입시 미술을 해서 미대를 가기는 했지만 그림을 그리는 것 자체를 막 그렇게 집에서 달가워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린 그림들을 부모님한테 보여준 적도 없고 친구들한테 보여준 적도 없어요. 무려 신화를 그렸네? 갑자기 슬퍼. 그렸던 날들이 생각이 막 나는 것 같아요. 밤을 좀 새게 되면 부모님이 굉장히 싫어하셨어요. 그래서 그림을 좀 몰래 그렸달까? 조용히 라디오 켜놓고 밤새도록 그렸어요. 근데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던 때였던 것 같네요. 그래서 되게 소중하네요.